오늘은 카본 프레임 보여드릴 건데요. 요 재도색을 한 프레임인데, 이 공방의 정반대하고 설비들 지금 요 색을 좀 칠했는데, 이 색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그 비앙키에 들어가는 칼라들 색상이 좀 차이들이 있어요. 그 모델별로 또 연도별로 시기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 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물론 영상에 보이는 이 비앙키색, 이 데칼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메탄올 그 모노코크 카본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프레임을 도색하는 분들의 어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다 다르겠죠. 이렇게 뭐 도색한 이유가 뭐 유광이 마음에 안 든다, 무광으로 해달라, 무광을 뭐 좀 타다 보니까 유광을 하고 싶다, 뭐 그런 게 가장 첫 번째 이유고, 그 다음에 여기 데칼 자세히 보면 요 메탄올 이 까만색 카본에 이제 검은색 데칼이 들어갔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비앙키 로고도 이제 카본 표면, 이제 카본이 이제 검은색인데 데칼도 이렇게 검은색, 뭐 검은 회색 들어가니까 뭐 너 많이 비슷한 거 아니냐, 뭐 나는 이게 싫다. 그래서 요 메인 데칼은 이렇게 이제 민트색, 비앙키색 뭐 요걸로 해달라. 그리고 보시면 요런 띠들도 교체를 했는데, 여기 띠를 보시면 본인들이 관리를 잘 해서 한 1년 뭐 2년 3년 뭐 가지고 있다, 뭐 자전거를 탔다, 뭐 내 띠는 뭐 그대로 있다 해도 햇빛을 받으면 띠 색이 조금씩 변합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그 민트색보다 실제로는 약간 그 뭐 초록색, 뭐 녹색이 좀 더 가미된 색이 실제 색이고, 지금 제 손이 가리키는 이 영상에 보이는 색은 좀 bluesy하게 좀 블루색으로 좀 많이 보이는데 영상하고 실제 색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띠들 보면 뭐 이분은 거의 뭐 자전거 안 타셨다고 해도 요 띠들에 보면 아주 미세한 잔 크랙들이 있더라고요. 원래 그 데칼들도 크랙이 나거든요. 어떤 외부 환경이나 이 자외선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이제 뭐 공기에 의해서 요 띠가 이제 좀 뭐 팽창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자체적으로 뭐 무슨 이유인지 요 띠 자세히 보시면, 띠도 그렇고 이런 데칼들 글자들 자세히 보시면 어떤 그 울룩불룩 일어날 수도 있고 미세한 어떤 크랙들이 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띠도 이거 띠도 이제 교체를 한 거예요.
원래 띠는 비앙키색이었고 이 비앙키 요 글자는 이제 검은색이었어요. 여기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턱이라고 해야 되나요? 턱 그 감이 거의 없어요. 그냥 이제 맨들맨들한데 뭐 이 위에 이제 뭐 유광 클리어도 치고 무광도 치고 하니까 이제 지금 이렇게 턱 글자 그 높이가 있잖아요. 글자 높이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카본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수리도 가능하지만 수리를 그래 권장하진 않습니다. 근데 굳이 수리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카본도 수리가 가능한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코냐고 프레임 이 before after, 수리나 도색 renovation 하기 전에는 이렇게 뭐 부러지거나 휘어지거나 낙차를 하잖아요. 부딪히거나 자빠라지거나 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부러지거나 구겨진 파이프를 펴는 게 아니고 아예 새 파이프로 이렇게 tubing 교체를 하는 겁니다. 체인지. 그리고 이제 그 정반 지그를 잡고 이렇게 도색을 하게 되면 요랬던 프레임이 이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카본 같은 경우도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부서졌다. 여기 크랙이 갔다. 그러면 역시 이제 수리는 가능하죠. 근데 수리를 권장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버리기보다는 이 프레임을 조심히 좀 타면서 내가 뭐 수년간 탔었고 아끼는 프레임이니까 내가 조심히 타겠다. 어떻게든 뭐 요 튜브 구간 교체라도 해달라. 아니면은 뭐 어떻게 좀 해달라. 뭐 크랙을 떼워달라. 뭐 튜브 교체를 뭐 부분 교체를 해달라라고 하시면 그걸 인지하고 그래도 내가 조심히 타겠다 하면 수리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도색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그 무광 같은 경우는 그 단색, 보통 요 뒤에 보이는 이런 프레임들 단색이잖아요. 여기 이건 카멜레온이라 좀 비싼데 여기 카약 콜럼버스 라이프 카약 프레임, 이 러그가 안 들어있는 lugless 프레임이죠. triple butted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건 프랑스 룩 프레임인데 카본이죠. 원래 그 노란색 되어 있는 그 프랑스 카본 프레임인데 이렇게 카멜레온 도색이 되어 있고요. 이런 단색 도색은 물론 카멜레온 추가 비용도 있고 해서 한 100만원 정도 하는데 이런 단색 도색은 보통 40만원 정도 합니다. 요 데칼 세트 들어가면 15만원 추가된다. 그래서 한 55만원 정도 하는데 카본은 이렇게 단색으로 도색해도 기본 도색비가 50만원입니다. 이거 데칼 세트 15만 원인데 이 비앙키 데칼 세트은 이제 추가 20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무광으로 도색하는데 50만 원, 그 데칼 세트 15만 원에 그 민트색 비앙키 스페셜 추가 커스텀 비용 20만 원 하면 한 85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또 뭘 또 말씀드려야 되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비싼 프레임들 조심조심 안 타고 계시는 분들 좀 뭐 색이 변질됐다라든가 요 데칼이 좀 실 크랙 실금이 갔다, 그리고 데칼 색상이 마음에 안 든다, 뭐 무광을 유광으로 유광을 무광으로 하고 싶다, 이런 데칼 세트 일부 교체하면서 뭐 전체 클리어 한번 다시 치고 싶다, 뭐 어떤 것들이든 뭐 이 페인팅 뭐 수리 renovation 가능합니다. 요거 어제 유광으로 해서 한 대가 나갔는데 그 비앙키 뭐 유광은 유광대로 이렇게 뭐 매팅은 매팅대로 뭐 나름의 뭐 굉장히 좋은 것도 있고 멋있는 점도 있고, 뭐 개인 취향이겠죠. 개인 기준들이고. 뭐 마침 뭐 뒤에 그 요 우리 그 아트콜레그 영사이클 아트콜레그 프레임 여기 있는데, 저것도 자세히 보면 지금 3톤 들어갔는데 뭐 저거 설명드리긴 좀 그렇고, 요 카멜레온 프레임이에요. 이거 퍼플 블루. 예전에 한 15년 전인가 저희가 이제 카멜레온 그 301 라이브, 801 라이브 그 저희가 자체 개발을 했었는데 굉장히 호응이 좋았었습니다. 그때는 뭐 카멜레온 추가 비용해서 뭐 한 30만 원 해서 한 50만 원 정도면 도색이 됐는데 지금 한 100만 원 정도 비용이 생각을 아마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